검정색 밟으면 죽는 거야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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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아니, 아니야. 이번 거 아니야. 피피피 실패 아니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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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성공! 도착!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운양 3동 다목적 회관 방향 횡단보도입니다.
야, 그런 거 막 눌러도 돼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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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뀌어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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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건너야 돼! 야, 너 그러다가 사고 나! 사고 안 났잖아. 그럼 됐지. <laughs> 어? 아직 빨간불인데? 어차피 주황불일 때 자동차는 멈추니까 건너도 돼. 빨리 와, 너도. 너 진짜 그러다가 큰일 난다. 야, 이번엔 주황불도 아닌데? 아, 괜찮아, 괜찮아. 차 없잖아. 빨리 너도 와. 건너자, 건너자. 아! 학생! 미쳤어? 아, 여기서 건너면 바로 버스 정류장인데 신호등까지 굳이 가야 되나? 아, 저번에도 위험했었는데. 아, 에이, 귀찮아. 뭐 거리도 그거나 그거나 비슷한데 그냥 건너야지. <laughs> 역시 나에게 사고는 절대 일어나지 않아. 아, 빨리 빨리 바뀌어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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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초록불로 바뀌면 3초 기다리면서 좌우 살피고 안전하게 건너야지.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교통안전 어기다가 나중에 너 정말 큰일 난다. 알겠어. 안전하게 건널게. 우리 꼬밍이들도 횡단보도 건널 때는 안전하게 절대 핸드폰 사용하지 않고 무단횡단하지 않는 거 약속!